안녕하세요. 트레이딩랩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12월 30일 월요일이고요. 오후 12시 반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좀처럼 반등이 나오지 못하는 시장인데요. 자, 이런 시장 속에서도 무조건 수익 나는 종목 준비했습니다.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 12월 26일 지난주 목요일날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이 정보방 종목부터 공개할게요. 자, 제가 분명히 무료 정보방에서는 더 많은 급등 코인들 실시간으로 잡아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 미공개 코인은 바로 하이브였습니다. 자, 그리고 당장 어제였죠. 잘 보세요. 12월 26일날 제가 정확하게 이 121선 부근 지지 받아주는 모습 체크하면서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타점 잡아드린 지 한 3일 만에요. 잘 보세요. 이 시세 분출 뿜어주며 50%가 넘게 폭등 나왔습니다. 자, 정보방에 계신 분들께서는 딱 어깨 부근에서 약 30에서 40% 수익권에 입장하신 겁니다. 자, 지난주에 정보방에 입장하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만약 여러분들께서 딱 4일 전에만 정보방에 입장하셨다면요, 이 하이브 단 한 종목만으로 최소 30% 이상의 수익률 바로 가져가신 겁니다. 자, 그 외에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에이브라든지 UX링크, 수이, 스테이터스, 솔라, 세타토큰, 무브먼트 등등 전부 큰 수익 중인데요. 자, 이번 주에도요, 다양한 급등 종목들 적극적으로 매수 들어갈 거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당장 빠르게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자, 항상 말씀드리죠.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타점만 체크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대신요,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들 구경만 하시더라도요, 여러분들께서 종목 선정하는 능력은 충분히 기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각설하고요. 오늘의 종목 빠르게 공개할게요. 바로 아래쪽에 나와 있는 요 게임빌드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영상 보신 분들 게임빌드 매수 빠르게 들어가시면 되고요. 정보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이렇게 저와 함께 실시간 매수 들어갔고 안정적인 수익 챙길 수 있는 매도 구간까지 전부 다 잡아드렸습니다. 자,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게임빌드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11월 초 저점을 기준으로 형성된 아래쪽 추세선을 따라서 저점을 꾸준하게 이렇게 올리는 모습 보이시죠? 자, 그러면서요, 위쪽으로는 이 9.2 매물대 저항을 받아주면서 이 전형적인 ascending triangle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 패턴의 고유 특징으로는요, 지금 현재 게임빌드와 마찬가지로 이 추세선 그리고 매물대 사이에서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다가, 자, 매우 높은 확률로 이 수렴의 끝에서 엄청난 폭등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 현재 게임빌드 차트가 정확하게 ascending triangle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매물대 저항을 맞고 하락이 나오죠. 자, 이렇게 하락이 나올 때마다 정확하게 추세선 지지에 안착을 해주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수렴 돌파는 시간 문제인 겁니다. 자, 그리고요, 캔들 아래쪽에 나와 있는 모든 이평선들 또한 고르게 정배열이 되면서 이 게임빌드 추가 폭등의 강력한 상승 단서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상승 단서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데요. 조금 더 큰 스케일인 주봉 차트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주봉 스케일로 보시게 되면 이 장기 추세선에 따라서 저점을 꾸준히 올려주다가, 자, 이렇게 일시적인 하락 이탈이 나왔지만 지금 현재는 다시금 추세선 위쪽으로 안착한 모습 보이실 텐데요. 자, 왜냐하면요, 이 해당 추세선 아래쪽으로 이탈할 때 발생된 이런 매도 거래량보다 위쪽으로 안착할 때 제일 많은 양봉 거래량이 뒷받침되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 말인즉슨 본격적으로 매수세가 가속화된 지금 이 게임빌드 같은 경우에는 200일 이평선을 넘어서 주요 매물대까지 돌파할 가능성이 가능성이 아주 높은 거죠. 자, 따라서 앞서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상승 단서들을 바탕으로요, 이 뚜렷한 상승세가 나오지 않는 이 지금 알트코인 시장에서 이 게임 빌드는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역대급 폭등 직전의 코인이 되는 겁니다. 자, 물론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200일선을 단숨에 돌파를 할 수도 있지만요. 자, 반대로 200일선 저항을 맞고 아래쪽 추세선까지 눌렸다가 지지반등이 나와주면서 상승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영상만 보고 투자를 하시면은 이렇게 눌림목이 나온 시점 정확하게 포착하실 수 있나요? 아무래도 본업도 하고 투자도 하고 너무나 바쁘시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놓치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을요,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늘 소개해드린 게임 빌드의 이 추가적인 시장 대응법이라든지 그리고 어느 구간에서 얼마나 익절을 해야 되는지 이런 정확한 매도 구간들까지 디테일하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고정 댓글에는 링크 통해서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참고로 오늘 소개해드린 게임 빌드 빠르면 오늘 밤부터 역대급 대폭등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안정적으로 수익 가져갈 수 있는 매도 구간 그리고 추후 대응법들까지 전부 다 정보방을 통해서 무료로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 게임 빌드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